현대건설 2023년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보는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 매출은 34.6% 증가했습니다마는 영업이익 70.4%가 감소했습니다. Throughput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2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7조 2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 상반기보다 34.6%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41.6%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미청구 공사 포함입니다. 매출원가가 더 올라가지고 매출총이 감소했고요. 판매관리비 줄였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1968억 원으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그래도 4.2% 이익이 증가했다, 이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률은 0.8% 하락했습니다. Throughput 관점에서의 손익은 매출에 비례하는 그 매출 변동비, 요게 자재비만이 아니고 외주비까지 건설업은 포함해서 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출 변동비가 41.1% 증가했어요. 그래서 매출 증가율보다 더 증가했다는 얘기는 원재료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했다, 이렇게 봐지고요. Throughput율은 3.6%, 마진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운영비용이 23.4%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현장 운영비용이 거의 40%나 크게 증가했어요. 생산성 떨어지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375억 원이 나옵니다. 70.4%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1,593억 원이 적습니다. 이것은 원가회계 영업이익이 아직 미실현 이익을 이익이 난 것처럼 결산을 하기 때문에 그 미실현 이익을 제거한 이익이 되겠습니다. 미실현 이익을 이익이 나게 하는 그 방법은 그 원가회계의 경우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건설업의 완성주택, 미완성공사, 완성주택은 제품으로 보면 될 거고요. 미완성공사는 재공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WCAI가 223억 원이 증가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청구 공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 KIFRS 1115호에 의해서 기간에 걸쳐 발생하는 수익, 한 장기 건설이기 때문에 아직 미청구를 했더라도 공정 진행률만큼 수익 인식을 해서 결산을 하면은 결손이 안 나니까 그걸 인정하는 회계 기준이거든요. Throughput 쪽에서는 이것을 포괄 제공으로 인식을 합니다. 좋다. 회계 기준이 그렇다면은 그걸 평가하는 것도 인정하겠는데, 그러나 그것은 수익 인식을 함과 동시에 Throughput 쪽에서는 저는 포괄 제공이라는 개념으로 다루는 것을 국내 최초로 개발을 한 거죠. 이 9,862억 원이 미청구 공사가 증가했기 때문에 원가회계 영업이익이 매출 수익을 인식했기 때문에 이익이 난 것처럼 많이 난 것처럼 되지만 실제 이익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Throughput 회계는 보여주는 겁니다. 수주 잔액은 거의 64조 원을 상반기 말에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아쉽게도 규모에 비해서 이 매출액은 건설업 업계 1위지만은 상반기 중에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비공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성분 내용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 현장 운영비용, 제조업에서는 가공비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게 재료비가 상승했을 거니까 가공비율을 1% 내려가지고 작업을 해 봤습니다. 모두 역산해서 풀이해 낸 거고요. 가정을 했지만은 여기에서 1차 원재료 및 외주비 상승 또 결국은 이것도 가정에 의한 추론이 되겠습니다. 실제 현대건설이 비성분을 공시를 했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것이 좀 현대건설한테 좀 섭섭한 부분이도 기대에 좀 어긋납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3단계로서 1단계, 2단계는 제가 맞춰준 수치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3단계 현금 흐름표 기준에서는 상반기에는 일치를 합니다. 올해. 근데 전년도 상반기는 54억 원이 갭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는 추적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미청구공사의 현금 흐름표 기준도 갭이 올해 41억이 있고 그 다음에 전년도는 1250억이나 크게 있습니다.
미청구 공사의 평가액을 가지고 손익조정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2023년도 상반기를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9,820억 원이 나갔다면은 그 장부상으로도 9,820억 원이 증가해야 되는데 더 증가했어요. 9,862억 원으로 41억 원이 더 높게 평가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전년도는 적게 평가를 했다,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운영비용이 또 상반기께 없기 때문에 전년도 연간 거를 그냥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안 집어넣으면 좀 섭섭한 것도 있으니까. 인건비가 작년에 9,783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평균 임금이 한 1억 4,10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요 인원수는 상반기 인원수를 적용했고요. 전년도 상반기 인원수를 적용했습니다. 이 인원수가 더 좀 증가했는지도 모릅니다. 6개월간에 그런 차이는 있겠습니다. 상당히 대기업 높은 수준의 연봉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요거는 뭐 구두상으로 기대에 이합니다. 비공개한 게. 중간에 재미 좀 느껴보자. 말하자면 뭐 관심을 좀 끌어보는 내 의도도 있습니다만은, 드라마 작가 이수연 씨도 알고 있는 회전율에 대해서 이 비유를 들어보고 싶어요. 이 조승우 <clears throat> 그 배우가 그 대학병원 사장으로서 장사의 기본이 뭐야? 회전율이잖아. 이게 이제 줄창 제가 주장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전문가라고 보고 조승우 사장을 제가 좀 질문을 해보면은 스루풋은 왜 미청구 공사를 불인정합니까? 재고 이익과 같은 성격으로 분석상 포괄 제공으로 인식을 합니다. KIFRS 1115 대학병원에서는 수술 대기 환자를 미리 수익으로 인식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용도 할 수 안 한다, 그런 얘기죠. 뭐 좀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포괄 가공비 재고 회전율입니다. 그 소수점 두 자리로는 0.01 약간 내려갔어요. 스루풋율도 내려가고 이렇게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하게 가정을 합니다. 투명하더라도 입증을 하려면은 원재료 및 외주비 가격 상승과 그 다음에 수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제시한 주요 원재료 가격에 보면은 철근이 요즘 문제죠. 철근이 좀 내려간 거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작년도에는 매우 높게 했고 2021년도에는 더 인상이 됐을 겁니다. 거의 지금 봐도 2년 전보다는 지금이 거의 한 100% 정도 철근 가격이 인상이 돼서 철근을 빼고 설계를 해가지고 그래도 하중은 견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너지는 그런 사건들이 있어서 LH공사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죠. 뭐 설계를 그렇게 했는지 감리할 때 빼먹어도 그냥 눈 감아 주고서 넘어간 건지 그거 진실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나름대로 요거가 그 가격 상승 압박률이 얼마나 되겠느냐 하면은 7.6% 올랐다고 보고 단순 평균입니다만은 제조 원가지만 공사 원가라고 인식을 해 주시고요. 6.4% 가격 인상 요인이 있습니다. 가공 비율은 내려갔어요. 그러면은 수주 판매 가격 인상이 6.2% 정도 올라야 되는데, 우리가 건설업에 대해서는 수주 판매 가격에 대해서는 기계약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뭐 정산한다는 계약이 있다든가 그런 거는 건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어쨌든 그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은 입증이 됐습니다. 상반기 실적을 가지고 원가회계 개념으로 그 연간 매출액은 14조 3천억을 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그 경우에 3,393억 원의 이익이 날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경우 지금 그 이 미청구 공사 포함해서 재고가 40%나 늘어났단 말이죠. 그 전제 조건으로 3,393억 원이 이익이 나는 건데, 매출액을 더 증가만 시키고 재고만 줄여본다. 그러면은 이 이익은 3천억 원으로서 한 355억 원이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가회계의 맹점이고요. Throughput 회계도 이 14조 4천억 원으로 산출이 되는데, 요거를 남는 게 별로 없죠. 400억으로. 그래서 이익을 내기 위해서 4.4회전 그 이익을 좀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입니다. 10.4% 매우 큰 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기건설 공정을 좀 빨리 끝내서 매출 인식을 추가로 더 한다는 얘기입니다. 15조 9천억을 하면은 3,400억 정도 할 거다. 그러니까 이게 건설업에서 공사 공기를 빨리 끝내는 것이 돈 버는 길이다 하는 것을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Throughput 쪽이 10만 원이라도 요게 무슨 평당 그 분양 가격이라든가 아파트 가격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Throughput 쪽이 좀 비싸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제조업 기준에서 분석 경험의 매트릭스는 재고가 증가했죠. 그러면은 판매 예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는데 이번 그 현대건설인 경우는 예가가 높게 나왔단 말이죠. 조금이라도 10만 원. <coughs> 그런 경우에는 뭔가 특별 원인을 제가 분석을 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분석 경험상으로는 미청구공사 외주비를 변동비로 인식한 것과 상관관계가 있을 거다. 인과관계는 참 추적하기가 어렵습니다. 회계를 통해서 저는 인과관계의 논리적인 사고방식을 좀 강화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그 어떤 그 표준적인 예제가 아닌 특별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경우 분명히 뭔가 인과관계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현재로서는 제 수준으로서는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다. 여기까지만 현재 제 그 수준의 분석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가는 35,950원으로서 1,050원이 상승했습니다. 장부가격 61%, 건설업 쪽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이게 높게 평가되고 있는 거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주주들이 현대차, 기아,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현대모타그룹 3사가 다 지분에 참여하고 있고 외국인이 22.94%나 높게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현대모타그룹이 뒷받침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차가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데 아마 회계 개척에 전략적으로 동반할 거다. 토목공사에서 도로를 뚫는다든지 뭐 한다든지 할 때 현대차가 아주 멋지게 달려주는 뭐 그런 거하고 동반해서 마케팅 전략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이상 현대건설 상반기 실적을 마치겠습니다.